안녕하세요. 광주광역시 유튜브 채널 비튜브와 노잼광주가 함께하는 콜라보 콘텐츠 꿀잼광주 홍진실입니다. 선선해진 날씨와 함께 성큼 다가온 계절 가을. 이 가을이 되면 즐길 거리가 정말 다양해지지만 그 중에서도 가장 기대되는 게 바로 축제인데요. 그래서 꿀잼광주가 준비했습니다. 볼거리 가득, 즐길거리 가득한 신나는 10월 광주 축제 추천 베스트 5 바로 알아보실까요? 비처럼 빠른 구독 부탁드려요. 구독, 구독! 10월에 열리는 광주 축제 첫 번째는 광주 추억의 충장축제입니다. 광주를 대표하는 축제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충장축제. 올해로 딱 20살이 됐다고 하는데요. 이 20살을 맞아 더욱더 빵빵한 스케일과 재미를 기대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행사는 10월 5일부터 9일까지 5일 동안 광주 충장로와 금남로 일원에서 열린다고 하고요. 주요 프로그램으로는 유명 가수들의 공연과 멋진 드론쇼, 불꽃쇼를 볼 수 있는 개막식, 수많은 시민들이 참여하는 충장 퍼레이드, 충장로의 옛 모습을 재현한 추억의 테마거리, 버스킹 공연이나 길거리 음식, 포차, 플리마켓 등등 볼거리, 놀거리, 즐길거리가 알차게 준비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번 충장축제의 드레스 코드는 교복 또는 청패션이라고 하니까요. 이 축제를 제대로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드레스 코드까지 맞춰 입고 가면 더 좋겠죠. 두 번째, 서창 억새축제입니다. 서창 억새축제는 2015년부터 시작해 올해로 8번째로 진행된 축제인데요. 10월 6일부터 10일까지 5일간 벽진동 영산강변 자전거길 주변에서 진행된다고 합니다. 올해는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떠나는 사랑, 재미, 맛, 힐링, 예술을 테마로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가득하다고 하는데요. 억새들을 보며 가을을 만끽할 수 있는 힐링 테마길 걷기와 행사장 곳곳에 위치한 감성 포토존, 버스킹 공연, 선선한 날씨에 즐기기 딱 좋은 아트 피크닉과 다양한 예술 체험까지 지금처럼 산책 가기 좋은 가을에 완전 안성맞춤인 축제 아닌가요? 또 특이하게 억새밭 멍때리기 대회도 개최된다고 하는데요. 멍때리기 자신 있는 분들은 얼른 신청해보세요. 세 번째, 2023 광주 프린지 페스티벌입니다. 2016년 처음 시작된 광주 프린지 페스티벌은 다양한 장르의 예술인들이 참여하는 광주의 대표 거리 예술 축제인데요. 광주 지역 곳곳에서 열렸던 우리 동네 프린지 행사에 이어 10월 20일부터 22일에는 더 크고 더 다양한 볼거리 가득한 민주광장 프린지 행사로 열린다고 합니다. 지역 예술단체와 국내외 아티스트들의 초청 공연으로 서커스와 거리극, 거리춤 등 평소에는 볼 수 없었던 장르의 예술 무대는 물론 시민들과 함께 즐길 수 있는 아트마켓, 예술 체험 프로그램도 다채롭게 준비되어 있다고 하니까요. 광주의 이색 데이트 코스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꼭 추천드릴게요. 네 번째, 버스킹 월드컵입니다. 10월 3일부터 9일까지 5.18 민주광장과 국립아시아문화전당 하늘마당 일원에서 진행되는 버스킹 월드컵. 국내와 해외 음악가들이 거리에서 멋진 무대를 펼치는 버스킹 공연대회인데요. 지난해에는 500여 개 팀이 참가해서 큰 인기를 끌었다고 합니다. 동아시아와 유럽권 국가들을 비롯해 이란, 아제르바이잔 등 무려 700팀이 넘게 참가해 이 대회 열기가 매우 뜨겁다고 하는데요. 대회 우승 상금은 무려 5천만 원! 2등과 3등 역시 각각 2천만 원, 1천만 원으로 상금이 그야말로 어마어마하다고 하는데요. 와, 역시 열기가 뜨거운 이유가 있었네요. 700여 팀 중에서 치열한 경쟁을 통해 예선에 통과한 64팀의 본선 무대를 이날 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엄청난 경쟁률을 뚫고 본선에 진출한 팀들이라니 얼마나 멋진 무대가 펼쳐질지 벌써부터 기대되네요. 10월에 열리는 광주축제 마지막은 광주 미디어아트 페스티벌입니다. 미디어아트 페스티벌은 2014년 유네스코 창의도시 미디어 아트 도시에 선정된 광주가 2012년부터 개최한 글로벌 미디어 아트 축제인데요. 증강현실과 가상현실 등의 기술을 활용한 작품과 미디어 아트 작가들의 대표작을 한데 모아 전시하는 행사라고 합니다. 9월부터 빛도 꿈을 꾸는가 라는 주제로 사전기획 전시부터 시작한 광주 미디어 아트 페스티벌은 10월 12일부터 15일에는 광장축제가 열린다고 하는데요. 사직공원, 광주교 등 광주 곳곳에서 진행되며 라디오 DJ 오픈 스튜디오, EDM music night, 뮤지컬 갈라 콘서트와 같은 다양한 공연도 함께 열린다고 합니다. 네, 눈이 호강하는 미디어 아트를 보면서 인증샷도 찍고 멋진 공연도 보고 여기도 꼭 가봐야겠죠? 비처럼 빠른 구독 부탁드려요. 구독, 구독! 자, 이렇게 10월에 열리는 광주축제 5가지를 알아봤습니다. 11월 7일까지 진행되는 디자인 비엔날레와 이번 주 주말에 열리는 영산강 환경문화대연 행사도 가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럼 비튜브와 노잼광주가 함께하는 다음 꿀잼 영상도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안녕!